후방 지원 대기 중.
당신들 정말 일솜씨가 괜찮군요. 이제 한 통만 더 모으면 끝입니다.
이게 마지막이다.
케리건이 점점 새로운 걸 시도하는군요. 특히 이번 마인호프 건은 소름 끼쳤습니다.
정말이지 생각하고 싶지도 않아. 자신이 누군지 잊어가면서 그렇게 천천히 괴물로 변하는 건.
헤이븐 주민 중에 혹시 감염된 사람이 있다면?
알아. 프로토스가 찾아오는 건 시간 문제겠지. 예전에 프로토스가 나한테 빚진 일도 있고 하니 그런 일이 생기면 내가 한번 잘 설득해 보겠네.
저그 바이러스 치료제를 개발 중이에요. 제발 우리 주민들에게 쓸 일이 없어야 할 텐데.
벨시라에는 희귀한 가스가 있습니다. 프로토스는 그 가스를 신의 선물이라고 하여 창조의 숨결이라 부르죠. <laughs> 우리는 그걸 테라진이라고 부릅니다. 사줄 사람만 잘 찾으면 큰 돈이 되는 물건이죠. 물론 프로토스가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겁니다. 신성한 땅을 밟은 침입자들을 없애려고 들겠죠. 자, 보시죠. 레드스톤보다는 훨씬 아름답지 않습니까?
가능하다면 프로토스와의 싸움은 피하고 싶소.
저들은 보통 프로토스가 아니라 탈다림이라고 불리는 광신자들입니다. 테라진이 젤나가가 내린 선물이라고 믿죠.
놈들이 공중병력으로 공격해 들어오면 꼼짝없이 당하겠는데. 스완, 골리앗 설계도를 군수공장에 올려주세요. 대공미사일이 녹슬지 않았다면 우리에게도 승산이 있을 겁니다.
알았어, 촌놈. 골리앗 설계도를 준비할 테니 군수공장에서 생산해 보라고.
자, 어떻게 테라진을 손에 넣는다.
저 제단 보이십니까? 탈다림 신비주의자들이 테라진을 수집하려고 세웠죠. 우린 가서 통만 가로채면 됩니다.
건설 로봇으로 통을 운반할 수 있겠군. 호위만 잘해주면 되겠어. 운이 좀 따르면 탈다림이 우릴 발견하기 전에 필요한 걸 모을 수 있을 거야. 좋아, 시작하지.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라진이 있는 곳이 좌표입니다, 형제여. 일이 좀 수월해질 겁니다.
건설 로봇이 테라진 통을 집어서 운반할 것을. 하지만 통을 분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테니 그동안 건설 로봇을 잘 지켜야 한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 오바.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자, 다들 들었지? 갑니다. 간다고요.
신호 수신 중.
이 행성 달다림 우주에 나오기도 전부터 달다림에게 신성한 땅이었어. 즉시 떠나시오.
자자, 일단 진정하시고 가스가 좀 필요해서 그럽니다. 눈 깜짝할 사이 일 마치고 떠나겠소.
안 돼. 창조의 숨결을 더럽혀선 안 돼요. 달다림 전사들이여, 제단을 더럽히는 자들을 모두 처단하라.
프로토스가 병력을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테라진을 채취하는 건설 로봇을 추격할 모양입니다. 한 번에 한 자리에서만 테라진을 채취하고 호위를 많이 붙여 기지로 돌아오는 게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통을 확보했군요.
에이, 깜짝이야.
출동 준비 완료. 하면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참 잘 돼가는구나. 가스를 못 캐게 하려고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잖아. 계속 이런 식이면 가스 모으기 어려울 텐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써볼까?
뭔 일 있어요? 예, 대장님. 건설로봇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마음대로 하세요. 네네.
다음은 누구니? 굉장하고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담하군요, 레이너 씨. 테라진을 두 곳에서 동시에 수집하다니.
물론 이렇게 하면 탈다림을 상대하는 게 좀 버거워지긴 하겠지만 어서 일을 마쳐야 여길 빨리 벗어나지 않겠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지원 바란다.
신호 수신.
창조의 숨결을 훔쳐가게 놔둘 것 같으냐?
조심하십시오. 놈들이 건설 로봇을 없애려고 전투기를 보냈습니다. 빨리 격추하지 않으면 끝장입니다. 세 개째군요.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이제 반 이상 모았군.
빨리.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드디어 시작이군.
하면 된다. 기다렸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긴장 풀자고.
의사가 왔습니다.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굉장하군요. 명령 받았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맡겨만 주시지. 갑니다. 간다고요. 잘 돼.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긴장 풀자고 친구들. 굉장하군요. 자, 빨리 빨리. 물론이죠. 네, 대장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와! 자, 다들 들었지? 알았습니다. 감 잡았어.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긴장 풀자고 친구들. 출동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네, 알겠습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네. 후방 지원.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다음. 하면 된다. 기다렸습니다. 굉장하군. 알았다, 오바. 실시. 잘 됐군.
무슨 일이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계속하라, 작전사령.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예, 대장님.
다음은 누구니?
업그레이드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뭔 일 있어요?
출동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자, 빨리 빨리. 절 뭘로 보십니까?
안 좋은 일인가요? 네네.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움직여 볼까?
자, 다들 들었지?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굉장하군요. 명령 받았습니다. 물론이지요. 하면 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자, 빨리 빨리.
골리앗 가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아, 긴장 풀자고 친구들. 알았다, 오바. 맡겨만 주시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골리앗 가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좋습니다. 잘 됐고. 굉장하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긴장 풀자고 친구들.
지원 바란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네, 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자, 다들 들었지? 하면 된다. 기다렸습니다.
골리앗 가도.
형님 나가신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드디어 시작이지.
네, 알겠습니다.
다 쓸어버리겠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여기 지원이 다음은 누구니? 절 뭘로 보십니까?
어서 움직여 볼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골리앗 가도.
의사가 왔습니다.
지원 바란다.
긴장 풀자고 친구.
다 쓸어버리겠어.
골리앗 가도.
기다렸습니다. 알겠습니다. 알았어.
골리앗 가도.
아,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았어.
골리앗 가도.
기다렸습니다. 예. 가자, 간다. 감 잡았어. 긴장 풀자고 친구들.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맞죠? 예. 물론이지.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알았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기다렸습니다.
무슨 일이죠?
당신들 정말 일솜씨가 괜찮군요. 이제 한 통만 더 모으면 끝입니다.
탈다림이 우리 화력을 당해내지 못해 후퇴하고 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대장님.
이게 마지막이다. 눈치도 없이 너무 오래 죽치고 있었어. 어서 떠나자.
대장님, 누군가가 암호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여기 있는 토시가 아무칼랄 프로젝트라는 군사작전에 참여했다는군요. 조륨과 테라진을 이용해 유령의 능력을 강화하는 게 목표였다고 합니다.
사실입니다. 우린 악령이라 불리죠. 차세대 유령이라고나 할까요?
그 얘기는 대체 언제 해주려고 했소?
누구에게나 비밀이 있는 법이죠. 비밀이 있다고 꼭 위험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일리는 있군. 하지만 이 메시지를 보낸 자는 확실히 마음에 걸리는데. 맷, 어떻게 추적할 방법 없나?
없습니다. 하지만 메시지에 곧 연락하겠다고 쓰여 있더군요.
맹스크입니다. 우릴 이간질하려는 거죠. 속아선 안 됩니다.
당분간은 내버려두지. 적어도 누군지 확실히 알아낼 때까지는. 어쨌든 지켜보겠소, 토시.
맘대로 하시죠.
게임을 일시 정지합니다. 게임을 계속합니다.
반복합니다. 사상자는 수천 명에 달합니다. 자치령의 무기공장에서 몇 시간 전 연쇄 폭발이 일어났고 엄청난 불길이 노동자들의 거주단지를 덮쳤습니다. 자치령 방위군에서는 이것이 짐 레이너의 행위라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UNN 자체 조사 결과 폭파범은 고도의 은신 기술을 사용하여 공장에 잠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혹시 자치령의 통제를 벗어난 유령 요원이 독자적으로 벌인 일은 아닐까요? 핵심 행성 네포2에서 UNN 케이트 로겔이 전해드렸습니다.
뭔가
아직도 날 못 믿습니까, 형제여? 그렇다면 나도 따로 할 말이 없습니다.
지미, 토시인지 뭔지 그 녀석 미쳤어. 온종일 그 재수없는 인형을 만지작거리며 중얼댄다고.
글쎄, 교양과 품격이 넘치는 자네와 대비되는 사람도 있어야 균형이 맞지 않겠나.
이봐, 그놈은 정상이 아니야. 곱게 미쳤으면 말도 안 해. 그런데 그 녀석은 달라. 속이 어딘가 뒤틀려 있다고.
싸울 사람은 많습니다. 돈만 잘 쳐준다면요.
이러다 우리 아주 해적으로 나가겠네. 어이, 카친스키, 럼주를 대령해라.
대장님, 연구 콘솔을.
말씀하신 대로 테라진 가스에 몇 가지 실험을 했어요. 베스핀 가스와 관련이 있는 건 분명한데 이 가스에는 상당히 이질적인 유기물질이 들어있어요.
쓰임새는 짐작하겠소.
두뇌 화학작용에 영향을 미치는 건 분명해요. 일종의 약이나 자극 물질을 만드는 데 사용할 것 같군요.
약이라고. 이거 점점 재밌어지는데.